안녕하세요. 저는 필리핀 민도로섬 만살라이에 살고 있으며 국제결혼 후 이곳에서 목회하고 있는 한진형 목사입니다. 저희 교회는 사 년 동안 운영했던 다른 교회들과 달리 팔 개월 만에 세 곳에서 시작하여 어, 칠십 명에서 팔십 명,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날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구일에서 이십 일 기준으로 성도님들이 이십 명에서 백사십 명 정도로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혹시 빵으로 모았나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요. 요즘은 빵이나 밥으로, 어, 교회에 오는 일이 쉽지 않더라고요. 저희 성도님들은 주로 치유와 중보기도 사역에 관심이 많으세요. 처음 오셨던 분들은 저를 보면 자기보다 잘 사는 한국인이라 생각하셨지만 이제는 기도와 치유를 경험하며 이분이 하나님의 사람, 주의 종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셨습니다. 자기들의 검증이 끝났다고 느끼시니 이제는 빵이나 밥도 함께 나누며 교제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저희 교회 목회자 두 분께서 한국에 오셔서 선교사님들, 어, 성경 세미나를 참석하셨는데 한 질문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적용하는 것이 있나요? 답은 거의 없습니다 였습니다. 말씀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이죠. 제가 한국에서 적용했던 전도 프로그램도 몇 번 시도해봤지만 여기 사람들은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말하면, 어, 휴대폰을 보거나 옆사람과 이야기하며 다리를 꼬고 앉아 있습니다. 전도 프로그램이 교회를 부흥시키기보다 역효과가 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말로만 존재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전도, 치유, 기도응답은 모두 자신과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누리고 그 은혜를 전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각종 치유와 기적, 기도 응답 사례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물질 해결 사례를 하나 드리면 조세핀이라는 분이 계셨는데 자궁근종으로 기도와 치유를 원하셨습니다. 본인이 기도받는 것보다 수술을 더 원하기, 어, 원해서, 어, 수술을 하기로 했었는데 병원비가 없어서 걱정이었어요. 기도 후 병원에서 나온 돈 오백만 원이 이 지역, 어, 시장님이 돈을 지불함으로 해결되어 간증하며 눈물로 감사하는 모습이 참 감동적이었습니다. 또한 학업 문제도 기도하여 해결된 사례가 있습니다. 클라렌스라는 조카는 늘 게임만 하던 아이였는데 기도를 통해 수학도 잘하고 종교에서 상도 받았습니다. 정말 놀라운 변화였습니다. 이외에도 여러 치유와 기적의 사례들이 있습니다. 민니라는 분은 요로 감염, 어, 허리 통증, 심장 문제까지 했는데 기도 후 모두 치유되셨고 사업을 하고 싶은데 돈이 없어 기도 부탁하였는데 기도 후 어, 친척의 도움으로 해결책이 생겨 사업을 어, 열어서 잘 하고 있습니다. 사업 문제도 하나님께 기도하며 해결하는 사례가 있습니다. 제네사라는 분은 우리 사모의 동생인데 공장에 사람들을 채용해달라고 기도했는데 다음날 스물여섯 명이 왔다가 일을 견디지 못하고 떠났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을 보내달라고 기도했더니 칠십팔 명이 필요했는데 팔십팔 명이 채워졌다는 간증도 있습니다. 우리 교회 예배 때마다 많은 병든 분들이 오시는데 기도 후 거의 모든 분들이 치유되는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두통, 잠 못 자는 문제, 소화장애 등 다양한 문제들이 해결되고 있습니다. 카놀 목사님 가정에서는 심지어 곱조로 태어난 아이가 펴지고 눈이 안 보이던 손녀딸이 잘 보이게 되는 기적도 일어났습니다. 말씀만 듣는 세미나보다 이렇게 가정과 삶 속에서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는 것이 선교라고 믿습니다. 또한 저희 실시간 스트리밍 기도회를 오후 아홉 시에 하는데 매일 한 시간 이상 동안 방언과 통성 기도를 합니다. 삼십 분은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육체와 정욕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고백하면서 기도하고 방언으로 기도하고, 나머지는 삼십 분은 조상과 내죄를 회개하는 시간입니다. 이 모든 사역은 페이스북을 통해 그 이제 어, 사모님 어, 페이스북을 통해 이름과 기도 제목만 받고 조상들의 죄와 개인의 죄를 자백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이렇게 온라인으로도 기적과 치유가 일어나고 있어요. 어, 나머지는 아, 삼십 분에서 한 시간은 쭉 이어서 기도로 넘어가든가 아니면 치유 기도합니다. 앞으로 유튜브를 통해 더 많은 분들과 이 기쁜 소식을 나누고 싶습니다. 부드럽고 따뜻한 마음으로 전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